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u ono vrijeme siđe s 12, isus siđe s dvanaestoricom i zaustavi se na ravnu podigne oči prema učenicima i govoraše blago vama siromasi vaše je kraljestvo Božje. Blago vama koji sada gladujete, vi ćete se nasititi. Blago vama koji sada plačete, vi ćete se smijati. Blago vama kad vas zamrze ljudi i kad vas izopće i pogrde, te izbace ime vaše kao zločinačkog zbog sina čovječjega. Radujte se u dan onaj i poskakujte. Evo, plaća vaša velika je na nebu. Da jednako su učinili prorocima oci njihovi. Ali ja o vama bogataši. Imate svoju utjehu. Ja o vama koji ste sada siti, gladovat ćete. Ja o vama koji se sada smijete, jadikovaćete ćete i plakati. Ja o vama kad vas svi budu hvalili, da ta tako su činili lažnim prorocima oci njihovi.

다시 한번 여러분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평화와 선을 빕니다. 평화와 선을 이 성당 안에서 체험해 보십시오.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품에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신자 공동체 안에서 느껴보십시오. 매주. 교회는 신자들에게 거룩한 미사를 봉헌하면서 세계 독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독서는 구약의 말씀, 그리고 이에 합당한 합당송 시편의 기도. 두 번째는. 사도 행전이나 혹은 사도들의 서한 혹은 묵시록을 제시하고 세 번째 말씀으로는 예수님의 삶인 복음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공관 복음사가들이 예수님의 삶을 어떻게 기록했는지 복음을 제시합니다 주일, 내일 오늘 저녁 우리는 이미 토요 특정 미사로서 주일 말씀을 읽었습니다. 일독서에서 예레미야 예언서를 읽었습니다. 예언자는 위대한 예언자들 중에 한 명입니다. 크고 작은 많은 예언자들을 위대한 예언자들이라고 하는데 주님의 뜻을 받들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아 예언자는 아주 큰 고난의 시기를 살았습니다. 하느님을 대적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사제들과 임금들은 신앙을 보존하고 유일하신 하느님 안에서 신앙을 보존해야 하는 임무를 받았지만 그들은 이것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들조차도 하느님을 대항했습니다. 성경에서 언급하는 대로입니다. 악의였습니다. 악의에 악함이 더했습니다. 그러자 하느님께서는 예레미야를 보내셨습니다. 혹은 다른 예언자들도 보내셔서 구약성경에서 예언자라고 하는 것은 꼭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하는 것 뿐만 아니라 당시에 예언자들은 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을 예언자라 불렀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미 태중에서부터 예레미야를 초대하셨습니다. 가라, 가서 내네 백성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그러자 저는 아이라서 말할 줄 모릅니다. 어떤 누구도 제 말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자 예리미야는 떠납니다. 길을 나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권력가들에게 또 단순한 백성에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큰 위험이 있었습니다. 당대 하느님의 백성에게 혹은 대대한 권력가들 시리아와 에라질아이 브라질은 이브라질이쳐들어오이있었습니이 그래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파괴하고 모든 것, 이스라엘 백성, 하느님의 백성이 건설한 모든 것을 거의 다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곳이라고 하는 것을 다 파괴해 버렸습니다. 예레미야도 많은 동시대의 사람들로부터 많은 고난을 당해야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들 백성이 하고 있는 백성의 그 행동에 반해서 이것을 저지하고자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레미아의 말씀은 매우 멋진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독서에서 들은 바와 같습니다. 이레미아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의지하는 자와 쓰러질 몸을 제힘인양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라고 했습니다. 그의 마음이 주님에게서 떠나 있다 즉 그의 마음은 하느님으로부터 떠나 있습니다 어쩌면 입으로만 하느님을 참미하지만 그의 마음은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은 가시덤불과 같습니다 사막의 덤불과 같아서 여기저기 날라다닙니다 행복을 어디에서 찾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나나를 열매도 거두지 못하고 사막에서 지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복되다고 했습니다. 그의 신뢰를 주님께 두기 때문에 복되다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물가에 심긴 나무와 같아서 제 뿌리를 시냇가에 뻗어 놓았다. 우리는 이 표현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사실 하나님의 백성은 광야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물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 나무가 물가에 산다라고 하는 것만큼 복된 일은 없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뿌리를 그물속 깊이 받고 계속 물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물을 끌어올려서 늘 나무는 푸르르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 말씀은 매우 부드러우면서도 놀라운 비유입니다. 그래서 하느님 백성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들은 하느님의 백성에게 매우 큰 의미를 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 중에 가장 위대한 예언자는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400년 동안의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시켜서 약속의 땅으로 이끈 예언자였습니다. 그리고 10계명을 모세에게 주신 하느님 이 10계명대로 그들은 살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될때 이스라엘 백성은 참으로, 하느님의 유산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계속 이어서 나오는 예언자들은 끊임없이 응답했고, 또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된 길을 갈 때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예언자들을 보내셨고, 또 당신 백성을 구하실 것이라고 약속해주셨습니다. 모세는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이었고 그것은 하느님의 백성을 자유롭게 했으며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지상의 백성은 자유롭습니다. 그분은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통해서 잉태하셨습니다. 성령의 힘을 통해서였습니다. 그분께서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뒤에. 즉 세례자 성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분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런 뒤에 예수님은 예언하시기 시작합니다 즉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님과는 다른 형태의 메시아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후회기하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의 변화, 삶의 스타일의 변화를 촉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치셨습니다. 가장 먼저 당신의 제자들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성경 어느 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좋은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선한 일을 가져오셨습니다. 많은 경우 이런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현대 복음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현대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산상 설교를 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현재 울고 있는 사람은 행복하다. 비웃음을 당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너희를 쫓아내고 모욕하고 중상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아라. 혹은 부유한 너희들 불행하여라. 지금 웃고 있는 너희들 불행하여라 등등. 너희는 슬퍼하며 울게 될 것이다. 여기에서 중요한 말은 지금이라는 말입니다. 지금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참 용감한 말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들이 용감하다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너희들의 것이다. 지금 슬퍼하는 너희는 행복하다. 지금 고통 당하는 너희는 행복하다. 너희는 기뻐하게 될 것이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리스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철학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결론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곧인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당장. 해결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분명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겨자씨만한 신앙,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산까지도 움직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낙타가 바늘 구멍을 빠져 나가는 것이 더 쉽다고 했습니다. 부자가 하는 나라에 들어가기보다 낙타가 바늘 구멍을 빠져 나가는 게더 쉽다. 이런 예수님의 표현들 과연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산상 설교를 통해서 당신의 설교의 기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곧 부유한 사람들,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이런 계급에 있는 이런 모든 사람들. 그런 모든 것들이 늘 똑같이 유지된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 예수님께서 현대 수백만 명의 많은 어린아이들이 아프리카나, 라틴 아메리카나, 아시아나, 혹은 유럽 등등지에서 가난한 아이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고 가난한 사람들이 기아에 허디어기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행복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그들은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손에 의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입니다. 지금 배고픈 사람은 행복하다. 가난한 사람 지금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불이를 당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지금. 모든 아과 중상모략을 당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 뒤에는 하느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무거운 짐을 진 지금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행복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산상 설교는 가장 완전한 프로그램입니다. 당대의 사람들과 현대의 사람들에게 주신 가장 완전한 프로그램입니다. 잠깐만 봅시다. 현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봅시다. 바로 이삶속에 모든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성녀 데레사께서는 단순한 여성이었습니다. 작은 여성이었습니다. 거의 알려지지 않은 민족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런 분이 인도로 가십니다. 인도는 대단히 큰 나라였습니다. 유럽만큼이나 큰 나라가 인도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거기는 그리스도 교신자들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켈커타의 마더데레사께서는 거기에서 예수님의 덕을 전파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 마더데레사였습니다. 모든 사람을 도와주었고 모든 창조물을 도와주셨습니다. 어느 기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본 가장 멋진 모습은 켈커데의 마더 데레사가 어린 아이를 발견하고 그 아이를 끌어안고 가슴에 끌어안는 모습, 아직 아직 살아있는 그 어린 아이를 끌어안고 미소를 지으며 끌어안고 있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진 때문에. 마더데리사는 켈커타 노벨 평화상을 받는 큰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교황 요한바오로 이세께서는 그분을 성녀로 선포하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정말 아무것도 아니고 박해받고 빈곤하고 버려지고 소외당했을지라도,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진리를 따라 산다면, 또 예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그 진리를 실제로 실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너희들이 박해바, 지금 박해받는 사람은 행복하다. 너희들이 하늘에서 받을 보상이 크다, 기뻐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이틀 전 우리는 복자 스테피나츠의 순교자를 기념했습니다. 스테피나츠의 복자에 관해서는 많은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분은 굉장히 많은 고난을 당하셨고 지금도 고난을 당하고 계십니다. 많은 비난이 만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자 스테피나츠 추기경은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분은 선만을 행하셨습니다. 바파, 악한 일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성교왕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는 스테피나츠 추기경을 복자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조국에서 복자이십니다. 지금도 우리. 사제들, 우리 정말, 정말 평범한 사제들과 평범한 신자들은 성 스테피나치를 통해서 영감을 얻고 그분이 가지셨던 위대한 생각들, 그분께서 하신 위대한 활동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 저녁 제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는데 어떤 여자 교수가 책을 출판했다고 했습니다. 스테피난지 추기경님에 관한 책입니다. 오, 그분께서 얼마나 많은 유태인들을 구하셨는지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의식 또 대중적인 의견들을 모아 그 의견들을 모아 놓은 것이지만 이여 교수는 공식적인 문서들을 통해서 이러한 의견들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분에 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발명해서 혹은 거짓말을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은 참 유감스럽다라고 하면서 문서들, 증빙 서류들을 모아서 이 스테피나츠 추기경님에 관한 책을 출판했습니다. 스테피나츠 추기경님은 복자로 선포되었습니다. 교회가 그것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에 관해서 많은 비난의 책을 많은 책들이 썼습니다. 이것을 했고 저것을 했다라는 기록들을 즉 책을 출판했습니다. 하지만 스테피나츠 복자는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의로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대한 교회학자 카톨릭 교회학자 마리제이차 바티칸 공의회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1962년부터 1965년까지 공의회에서 개시 헌장에 바로 이 귀절이 들어갔습니다 사람은 즉, 사람의 가치는 자신이 소유한 그것이 아니라 있는 자체다, 존재 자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존재 자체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것인가, 어떻게 존재할 것이냐, 어떻게 그리스도를 따를 것이냐입니다. 우리 안에는 바로 이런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차별하지 않고 하신 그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 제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따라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또 바오로 성인께서 오늘 제2독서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설교하는 그것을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신앙의 기초입니다. 어떤 누군가는 부활이 없다라고 하지만 만약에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들의 신앙도 우리들의 기도도 우리들의 설교도 다 아무런 가치가 없는 허무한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신앙의 삶에 도달하기 위해서 항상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는 사람은 바른 길을 걷는 것이다. 그분을 따라갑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렇게 바른 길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 날인가. 그 영광과 부활의 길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